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터2 사륜 차량이에요. 더블캡이고요. 프리미엄 등급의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2019년 3월에 최초 등록되었고요. 현재 AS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상태나 타이어도 아직 남아있고요. 또 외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적재함 한번 보시죠. 아무래도 사륜 차량이라서 실내 공간이 훨씬 더 넉넉하고요. 또 적재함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데 발받침이나 램프 상태나 전체적인 컨디션이 준신차급의 지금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죠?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비닐도 아직 뜯지 않았습니다. 네, 이 접이식 미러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또 위에 손잡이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 모든 상품화 작업을 마친 상태이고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키로수 29,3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먼저 이렇게 접이식 미러가 달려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핸들 열선, 그리고 운전석 열선, 오디오 기능도 이렇게, 그리고 에어컨도 이렇게 아주 잘 나오죠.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이 PTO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이 아래쪽에 양수기 그 함을 설치하셔가지고 이렇게 물을 뿌리실 수 있는 이 PTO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륜구동 차량답게 이렇게 레버가 있고요. 또 아직 이렇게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주 상태 좋고요. 저희가 또 자세하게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합니다. 예, 발받침도 아주 좋네요. 네, 실내 상태, 천장도 깨끗하죠? 전체적으로 너무나 상태가 깔끔하고 좋은 포터2 차량입니다. 모든 상품화 작업이 끝났고요. 이 포터2 더블캡 사륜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